이렇게 내려오는 거 세로로 좀 길게 해서 네, 양쪽으로
옆으로요?
계속 이렇게 얘기하면 Q&A 더 얘기하고 그러면 여기가 메인이죠.
사회자 없이 진행이 될 거예요.
Hello everyone, welcome to '잉쇼. 경험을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딱 꾸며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학생들이 나한테 과연 궁금한 건 뭘까? 세 개의 질문을 그래서 준비를 해봤어요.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합쳐서 20분이니까 짧아도 되고 근데 길지만 않으면 돼요.
얘들아, 오기만 해도 다 상품 준대. 빨리 와. 어서.
전 비즈니스랑 면접 강의를 하고 있는 낸시라고 합니다.
Why adults are having difficult of learning English.
저는 영어를 먼저 배웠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웠던 방식을 영어로 접목시켜가지고 영어를 빠르게 습득하는 법을
Opposite method를 한번 가르쳐 보려고 합니다. 자, 저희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 해라.
Hi everyone, my name is Brian. Today we're gonna have a great time. I prepared nothing. 랩은 좀 슬픈 겁니다. 그래 나는 쎄. 죄송합니다.
자신감 이런 걸 좀 심어드리고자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좋아요. 지금까지 계속 기대하고 고대하고 그랬습니다. 누구나 길게 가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감사합니다. Yes, we can!
오늘 처음 리허설 했는데 역시 우리 선생님들 능력이 대단하시다.
저는 신촌 YBM 센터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케이티입니다. 일단 브라이언 선생님께서 먼저 작곡하신 곡이 있으신데 그걸 가지고 편곡을 해서
그런
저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케이티 선생님이 자기 사진을 보고 이렇게 만족한 거 처음 봤어요. 나. 지금
해볼까요?
이제 이 선생님이 wrap up 하고 있을 거예요. 자, 할 수 있어요 하고 둘째가 이가 좀 그런 거죠.
아, 여기서
나 너 이해를 못하겠네? 왜 틀리는 거야? 와, 뱃살 말고는 괜찮아.
너무너무 즐겁고 결과적으로 마무리 잘 된 것 같아서 좋고요.
머리가
종관아 꺼! 이게 무슨 70년대도 아니고.
아예 그 선이 없어 지금 우리? 이것도 저렴하게
왜 이렇게 느려? 저 영상의 화질이 너무 좋은데 그 영상의 화질을 플레이할 수 있는 컴퓨터 사양이 너무 떨어져요. 그 선생님들은 오늘 하루 종일 강의하시고 오셨는데 또 계속 기다리셔야 되니까.
10시 35분이 넘었는데.
그냥 여기서 자는 게 나으려나?
갑시다 집에. 이거 한번 담아주세요. 얻어주세요.
케이트를 소개합니다. What's up?
아니야, 알바를 버터 막 발라가지고. Really? 1개월 동안 우려 먹었어요.
So today I'm going to give you how to recover your slump. 왜 영어를 못하고 있는가? 본인의 레벨을 모르고 있는 학생들이 제일 많습니다.
네, 그럼 컨셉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English Life Consulting을 오늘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10분 동안 영어는 땡땡이다. 네.
지정이 안 됐고 그다음에 마지막 게 선생님이 지정이 됐죠.
비즈니스 영어 공부를 하려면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지식이랍니다. 다음. 켈리 선생님 너무 예뻐요.
자, 010
<laughs> 선생님이 너무 예뻐서 공부가 안 돼요.
우리 학생들은 그런 얘기 안 하더라고요. 너무 집중이 잘 된대.
나에게 영어는 무엇이야? 이거 선생님들 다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영어는 나에게 스트레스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떻게 해라 하는 조언을 선생님들이 주셔야 돼요.
존 스미스께서 영어가 스트레스라고 말씀하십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잖아요. 하신 게 계속 갖고 다닐 건데 스트레스 받으면은 저처럼 머리 빠지고요. 그러니까 Let's pray. Close your eyes. 말하는 대로.